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삼각봉에는 팔백사십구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고 대부분 이백에서 오백 밀리미터 안팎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이렇게 사흘만 남기고 한 장맛비인데요. 지금 소강 상태고 정체전선이 남하의 무더위와 소나기가 찾아오겠습니다. 기온이 어제보다 사, 오 도 정도 올라 무덥겠습니다. 서울이 오늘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 전주 삼십이 도 등 전국적으로 이십육 도에서 삼십삼 도의 낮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참고로 칠월 극값이 서울의 경우 구십사 년도 삼십팔 점 사 도까지 오른 기록이 깨지질 않고 있고요. 대구는 삼십구 점 칠 도가 칠월 최고기온 극값입니다. 오늘 강원도와 충청 그리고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내리는 시점이 오후부터 저녁 사이가 되겠습니다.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 예상됩니다. 그리고 동해먼 바다의 물결이 오늘 다소 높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당분간 해상에 안개가 짙겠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내일도 그렇고 모레까지도 낮 기온이 삼십일 도 이상 오르면서 무덥겠고 또 습도가 높아서 체감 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으로 더욱 높아지겠습니다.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곳곳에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도 역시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부터 저녁 사이 소나기 오는 곳 있겠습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은 삼십일 점 오 도입니다. 강혜종입니다.
한국인의 중심 채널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가 세 시를 알려드립니다. 에이엠 팔백구십일 킬로헤르츠, 에프엠 백삼 점 칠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부산 제일 라디오입니다. HLKB.
대한민국 중심 채널.
대한민국 구석구석 동네방네 이모저모 전국이 가까워지는 시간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라디오 전국 일주.
이 시각 라디오 정보센터 뉴스입니다.